십팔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A가 구십 도. 아, 이 모양은 뭐 여기 점 X면은 여기 X고 여기 점이어서 닮음 하나, 둘, 세 개 찾을 수 있는데 A 닮음으로다가. 그런데 그렇게 안 풀죠. 뭐 그걸 이용한 게 우리가 결과적으로 외워야 될 공식이니까, 그지? 음, 우린 이렇게 했잖아. 자, 다시 한번 제곱 제곱. 자, 직각 직각일 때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거 소자. 자, 그 다음 이거 제곱은 이거 곱하기 긴 거, 짧은 거 요거, 이거의 제곱은 짧은 거 곱하기 긴 거. 자, 이거의 제곱은 짧은 거 곱하기 긴 거, 이거의 제곱은 양쪽으로 곱한 거. 오의 제곱은 삼 곱하기 삼 플러스 y, 오의 제곱은 삼 곱하기 삼 플러스 y, 오의 제곱은 삼 곱하기 삼 플러스 y, 이렇게 되겠지? 자, 그럼 이십오는 삼, 삼은 구 플러스 삼 와이. 요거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십육인가요? 그럼 y는 삼분의 십육이 되겠다. 됐어? 음. 그 다음 이 길이도 구할 수 있어요. 이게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니까 이거의 제곱은 삼분의 십육 곱하기 삼이니까 십육. 뭘 제곱하면 사겠지. 됐죠? 또 사 대 삼 대 사 대 오는 여기서도 삼 대 사 대 오, 그거를 이용하셔도 되고, 아니면 그냥 이거의 제곱은 짧은 거 곱하기 긴 거 하셔도 되고 상관이 없어. 자, 이거 한번 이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 이용했으니까 얘는 닮음 이용해 볼까? 자, 점 x 구십 도, 점 x 구십 도, 삼 대 사 대 오는 삼 대 사는 이걸로 해볼까? 삼, 아, 오, 오를 들어가야 되겠구나, 빗변을. 그러면 삼, 삼 대 오는 삼 대 오는 삼 대 오는 삼 대 오는 이쪽이 점 구십 도니까 점 구십 도, 사 대 X. 선생님이 A, B, C 닮음 이런 거 안 쓰고 한번 눈으로 해본 거야. 음. 자, 요렇게 요렇게 곱하면 같으니까 X는 삼분의 이십이 되겠죠. 요거 X값, Y값. 두 개 더하라 그랬으니까 X 플러스 Y는 삼분의 삼십육. 삼분의 삼십육이 약분이 되나? 아, 되네요. 십이. 그죠? 답이 십이 센티미터가 되겠다.